마손아, 열나나 볼까? 37.5도 아래네. 기침도 안 하고. 학교 가자! 학교 들어가기 전 발열 체크 다시 한 번. 1시간마다 환기를 시켜. 쉬는 시간.
놀면 뭐해? 손 씻어볼까? 깨끗한 손 코로나 안녕. 1830 하루에 8번 흐르는 물 30초.
점심시간이다. 먹기 전 손 씻거나 손소독제 꼭. 앞 친구들과 거리를 두고 줄을 서야지. 마스크는 자리에 앉은 후 식사 직전에 벗어야 해. 친구들과 마주보지 말고 떨어져 앉아. 말하지 말고 밥 먹어야지. 먹다가 재채기가 나면 바로 옷소매로 가려. 밥을 다 먹으면 얼른 다시 마스크를 써. 쉬는 시간엔 손소독제 한 번 더. 열나거나 기침 나면 빨리 선생님께 말씀드려. 마손이의 마스크 손 씻기. 코로나19 안녕! <laughs>